저는요, 쉰여섯 살입니다. 작년 봄에 퇴직하고 지금은 삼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그냥 쉬고 있어요. 자식은 없고 가진 건 그럭저럭. 아내랑 둘이 살기엔 모아둔 돈으로 어느 정도는 괜찮겠다 싶긴 합니다. 근데 이상하더라고요. 처음엔 자유다 싶었죠. 근데 며칠 지나니까 마음이 허전해요. 뭔가 내가 비워진 사람이 된 느낌. 출근하던 루틴이 없어지고 누군가 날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 이게 은퇴인가 싶기도 하고, 이에서 삼 년만 더 다녀봐. 아직 이르지 않잖아. 아내가 그렇게 말하는데 음, 돈도 물론 중요한데요. 요즘은 그냥 마음 편한 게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렇다고 아무 일도 안 하고 살아도 될까? 근데 또 너무 조용하게만 지내면 그게 또 지겨워지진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괜히 나 혼자 너무 이른 퇴장을 한 건가 싶기도 하고요. 이럴 땐 정말 모르겠어요. 지금 이 시기에 은퇴를 받아들이는 게 맞는 걸까요? 아니면 다시 나가서 몇 년 더 바쁘게 살아보는 게 맞을까요? 다들 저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